안녕하세요, 제네시스입니다. 오늘은 세무사 이장원님을 모시고 신간 소개 그리고 명사초청 특강을 진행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먼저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네, 요즘 잘 지내시죠?
아유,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약간 환경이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아닙니다.
너무 사무실 깔끔하셔서 좋습니다. 저는 부러운 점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지금.
<laughs> 아직 지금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첫 이렇게 모셔가지고 할 수 있게 돼서 저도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은 원래 명사초청 특강 하는 날인데 정말 축하드릴 일이 하나 있죠.
음.
책을 내셨어요. 거의 이제 책을 쓰는 <laughs> 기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지난번에도 책 쓰셨잖아요.
아유, 아닙니다. 네, 예, 예. 뭐 어쩌다 보니까 이제 제 세금에 대한 생각을 정리할 때는 사실 뭔가 목표를 가지고 하면은 상당히 제가 좀 더 의욕이 불타더라고요, 확실히.
예. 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뭔가 차라리 이럴 거면 결정체를 하나 만들자. 항상 그게 좀 투영되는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본인 보면은 저희 이장원 세무사님이 책 쓰시는 거를 진짜 잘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아닙니다.
그리고 블로그도 쓰시면서 그걸 이제 다 책을 모아가지고 하는데 총 몇 권을 이렇게 쓰셨죠?
사실 뭐 시중에 판매되지 않은 것까지 합치면 한 6권인 것 같습니다.
6권.
예, 6권째인 것 같습니다.
놀라운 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 책 주제가 다 다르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로 이제 토지 쪽이, 토지 수용 그쪽이 많으셨잖아요.
예, 예, 예. 네, 사실 처음에는 이제 토지 수용이 엄청 많았었고, 근데 원래 이제 주로 사실 제가 하는 게 이제 자산 관리, 이 부동산을 통해서 그리고 tax를 통해서 이제 양도상속 증여하는 게 자산 관리하는 게 제 주 업무이기 때문에 이 상속 증여 쪽에 대한 갈증, 이 책을 써야겠다는 갈증이 사실 엄청 많이 있었죠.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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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네네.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온 책이 부의 이전이라는 책인데, 이게 지금 이장원 세무사님, 그리고 이성호 세무사님, 그리고 박재영 세무사님 이렇게 3인 공저.
예, 예, 맞습니다.
이야, 다들 이게 같이 지금 업무하시는 분들은 아니신가요?
예, 또 저희가 거의 한 팀처럼 일을 하기 때문에.
네. 네네네. 그리고 이 책을 감수해 주신 분이 안수남 세무사님.
아, 예.
여러분들 다 아시는 우리 대한민국의 양도세 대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이야, 가지고 이거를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사인까지 이렇게 좀 해주셔서 <laughs> 네, 고맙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책이 굉장히 좀 두껍고, 좀 이렇게 표지도 예쁘고, 특히 겉에 내용을 보면은 이제 목차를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총 6장이죠? 다 5장이죠, 5장. 그리고 1장이 상속과 증여를 위한 기초 지식.
음,
재산을 늦게 이전하면 할수록 좋다? 이거 아니다.
음,
이런 기초 지식이 있고, 2장은 시가의 정의와 범위.
맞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도 저희 특강 한번 했었거든요.
음,
예, 그래서 그 내용이고요. 그리고 3장이 여러분들이 이제 좀 가장 많이 알고 관심이 있어 할 증여 10년 주기 절세 플랜.
그리고 4장이 상속. 10년 주기 절세 플랜이 굉장히 양이 많네요. PCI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결국은 이 전체적인 이제 증여를 어떻게 이제 짤 것인가에 대한 기본적인 이론들을 다 같이 넣었습니다.
네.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상속. 이게 머리말에도 쓰셨지만 예전에는 상속세 내는 사람이 있으면 친하게 지내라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사실 이제 저는 봤을 땐 이제 옛말이다.
네. 네, 맞아요. 그냥 서울에 집 한 채 있으면 낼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느끼는 거는 본인이 지금 상속세 과세 대상자인지를 모르고 있는 분이 많다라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사실 본인 재산은 집 한 채밖에 없는데 무슨 집 한 채 10억 넘어가시면 그냥 상속세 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아예 거리를 많이 두셔서 사실 이 책을 집필한 이유는 이 상식의 폭, 누군가에게 상식이 아닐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런 이제 간단한 지식, 이게 전문적인 지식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일상적으로 당연히 좀 습득해야 된 지식 중에 하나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길 바라면서 사실 쓴 바가 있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증여뿐만 아니라 상속까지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생각하셔야 되는 그런 시기가 왔기 때문에 이 책이 굉장히 좀 유용하게 될 것 같고요. 마지막은 5장은 사업자와 대표를 위한 가업의 상속과 증여. 이게 가업상속 공제 그런 내용인가 봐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야, 특히 이제 이거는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법인까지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하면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건데, 이게 사실 일반인들 입장에서 책 쓰기도 어렵잖아요. 근데 세무사님 벌써 지금 5권, 10권, 6권 막 이러는데, 이 책에 대한 어떤 집필 의도나 좀 배경 같은 거 좀 있을까요?
아유, 아닙니다. 예. 첫 번째로는 이제, 사실 이 책은, 이 제목은 사실 2년 전에 나왔던 제목인데, 예.
네. 2년 전부터 이미. 네네.
사실 그때 초안을 짜놓고 이 책의 제목도 사실은 부의전이라고 설정은 해놨었는데, 사실 업무에 치이고 일에 좀 치여서, 다른 책들을 사실 먼저 낸 것도 좀 있고, 그다음에 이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좀 더 이제 자료를 많이 모았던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네. 데이터를.
예.
네.
저도 이제 책을 쓰면서 시중에 있는 책들을 다 읽어보는데, 시중에 있는 책들을 다 읽어보면서 다 훌륭한 책들이죠.
네네. 네네.
근데 그 다음에서 느꼈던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상담을 같이 또 믹스를 하니까, 근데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이 상속과 증여를 해야 된다라는 그 마음가짐이 있으신 분들이 오기 때문에 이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데, 이 전 단계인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어렵더라고요.
네네. 네.
왜냐하면 보편적인 지식이 아니다 보니까.
이거 새로운 접근인데, 이거? 네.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서 일상적인 친구들을 만나는데 그 친구들이 상속을 생각할 리는 당연히 없고, 사실 상속과 증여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근데 일반적으로 그 상속세와 증여세는 이 자산을 받는, 부의 이전을 받는 자녀가 내는 세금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결국은 그렇다면 본인들이 그걸 더 인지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접근이 낮죠.
음. 네네.
그리고 접촉이 낮다라는 게 예를 들어서 뭐 근로소득자면 매년 연말정산 때나 뭐 당연히 이제 이렇게 그 플랫폼 같은 데서 포털 사이트에서 보잖아요.
네네.
뉴스 같은 경우도.
네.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하시면 그때도 마찬가지 포털 사이트를 보거나 뭐 세무사님을 만나면 되니까 정기적인 접촉이 있는데 상속과 증여는 평생의 접촉이 거의 닥쳤을 때, 정말 닥쳐서 오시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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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준비할 시간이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안타까워서 그 사회 현상적인 거를 최대한 좀 연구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이 나머지 세법에 대한 일반론적인 내용들은 사실 모든 책들이 비슷하시고 다 훌륭한 책들일 수도 있어서 좀 더 당위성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고 싶었어요.
음. 네. 그러면 이게 3인, 그 세 분이서 이제 같이 쓰시는 거니까 좀 뭐 이렇게 에피소드나 뭐 그런 건 없으셨어요? 이게 같이 하다 보면 좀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아, 진짜 힘들었네.
아, 그래요?
공저자가 정말 또 다 세무사기 때문에 본인의 이제 목소리도 높이고 다 이제 이렇게 서로 좀 첨예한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제 나머지 공저자분들이 이제 제 의견을 많이 좀 받아주셔서 그래서 방향성이나 그다음에 자료 취합이나 뭐 역할 분담을 좀 생각보다 깔끔히 좀 진행을 했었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네. 그렇죠. 네. 네. 네네. 음. 예. 네네네. 네네네. 아.
그리고 가장 힘든 거는 문체를 하나로 바꾸는 거.
아, 그렇죠. 이게 말투가 좀 약간 다르고 막 그럴 수 있잖아요.
예.
이건 어떻게 해요?
그 문체를 하나로 바꾸는 게 제일 힘들었었습니다.
이런 건 어떻게 했어요? 네.
결국은 한 명이 해야 됩니다.
아.
결국은 다 모인 자료를 한 명이 결국 취합하고 목차 구성 다시 짜고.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구성 짜는 게 사실 엄청 힘들었었습니다. 사실 내용을 쓰는 건 오히려 생각보다 빨리.
음. 음.
하지만 이걸 처음 접하는 사람이 이 흐름이나 말 그대로 저희가 정제한 이 지식들이 머릿속에 자동적으로 폴더화되면서 카테고리화 돼야 되는데 이게 두서없이 과연 가능할 것인가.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시가를 앞에다 뒀어요.
음.
왜냐면은 이 시가라는 개념을 잡혀야 뒤에 있는 내용들이 다 이해가 가는데 대부분의 책들은 시가를 뒤에 놓거나 간단하게 좀 서술하는 편이거든요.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상속과 증여에서는 시가라는 개념을 잡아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결국 그 가액이 얼마냐에 따라서 세금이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구성 자체를 고민하는데 시간을 많이 들였습니다.
네. 이 책을 어떤 분이 보면 좀 도움이 많이 될까요? 네.
저는 우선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지 않으셨던 분이 결국은 이제 이런 이제 제네시스 방송처럼 이런 것들을 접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낫다.
네네. 네. 네.
왜냐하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해도 하실 수도 있고, 오히려 그 접촉이 좀 높은 사람들이 읽기 시작하면 그게 전잔이 저는 퍼질 거라고 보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 관심은 있지만 그동안에 이런 거를 내가 왜 봐야 되지라고 인지를 못 하셨던 분들은 저는 한 번쯤은 좀 그래도 읽어보실만 하실 겁니다.
음. 음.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상속세와 증여세는 생각보다 개정이 엄청 잦진 않기 때문에 양도소득세처럼 사면은 몇 년 지나면, 한 1년 지나면 그 책의 지식이 쓸모 없어진다거나 그런 부분이 아니니까 어느 정도는 지식 차원에서 가지고 있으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최근에 중개사님들이 이걸 정말 이 말 그대로 상담을 많이 받으시죠.
음. 네. 네. 네네. 네. 맞아요. 네.
왜냐면 정말 필드에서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실질적인 많은 고객들을 만나실 때 중개사님들이 이제 질문 많이 받는 게 증여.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정말 많이 받으세요.
네.
저도 제가 아시는 중개사님들이 공부를 정말 많이 열심히 하시거든요.
네네네네.
관련 세법책도 협회에서도 나오고 그러시는 것도 다 알고 있고요.
네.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봤을 때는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쨌든 거래를 또 일으키는 방법이기도 하고.
맞아요. 이게 우리 세무사님들도 마찬가지지만 중개사분들도 이게 종합 컨설팅 쪽으로 가줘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려면은 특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세금 관련된 지식을 갖고 있는 게 훨씬 더, 물론 이제 최종 점검은 세무사님들이 하셔야 되겠지만, 그래서 그런 분들 이렇게 좀 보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대상자분들이. 자, 그러면 마지막 이 책을 좀 활용하는 데 있어서 이게 사실 책 보다 보면 좀 양이 많으면 이것도 두껍단 말이에요.
예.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순서대로 봐야 됩니까? 아니면 필요한 데만 봐도 됩니까?
둘 다 사실 가능합니다.
둘 다 가능합니까?
제가 그걸 둘 다 생각을 한 이유가 뭐냐면, 책을 쓰면서 항상 제가 생각하는 게 제 책은 결국 다 실용서거든요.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결국은 목차를 보시면서 해당 부분을 잘 찾아가서 거기서 정보를 찾아내는 게 첫 번째로 인덱스 기능이 잘 하려고 노력을 했던 바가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 상속과 증여에 대한 아예 마중물이 없으신 분들한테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읽었을 때 마중물이 좀 체계적으로 잡힐 수 있게 목차를 짜는데 정말 신경을 많이 썼기 때문에 제가 그나마 좀 권해드리면 한 번은 쭉 읽고 그 다음에는 어디 있는지 위치 정도만 알면 그 다음부터는 그 부분을 좀 자주 찾아보면은 어느 정도 이 책에 대해서 제가 봤을 때는 충분한 효용은 얻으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네. 아. 네네네. 음. 네. 자, 정리를 하자면, 우리 3인 공저분들께서 정말 열심히 작성을 하셨고, 우리나라 양도세 대가이신 안수남 세무사님께서 감수까지 해주신 좀 한번 일독할 만한 그런 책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특히 순서대로 보셔도 되고 필요한 부분만 좀 보셔도 되는데, 이제 상속증여에 대해서도 이제 미리 좀 이게 대비를 하자.
네.
특히 최근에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상속세 대상도 아니라고 생각하시다가는 좀 큰 코를 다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미리미리 대비하자는 차원에서 이렇게 집필 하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 관련해 가지고 한 말씀 해주시죠. 네.
하다못해 저는 파트 1이라도 읽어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왜냐면 제가 그 1장에 이 상속과 증여에 대한 그 대한민국의 사회 현상에서 어떤 내가 시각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썼습니다.
제 1장이라도. 네.
그래서 최근 트렌드부터 해서 그다음에 왜 내가 마음가짐을 가져야지, 그리고 부모 세대와 이 자녀 세대가 같이 고민해야 되는 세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울타리 세금이라고 표현을 썼는데, 이 한 울타리 내에서 자산이 이동하는 거라서 부모 세대가 자녀 세대에게 넘겨주면 그냥 끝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양도소득세는 넘기면 끝이죠, 사실. 근데 자녀는 시작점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걸 전부 다 아우를 수 있는 지식들에 대해서 내가 왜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사실 많이 풀어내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파트 1이라도 좀 읽어보시면 좀 술술 익히시기도 하고, 사회현상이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그리고 제 시각이 그냥 이런 부분이 이제 투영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공감이 안 되시더라도, 아니면 공감이 되시면 아, 이런 상황으로 이 세무사를 보고 있구나, 그러면 내 자산관리 형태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는가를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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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초기 지금 읽고 있는데 생각보다 잘 읽히고 편하게 읽히더라고요. 그런 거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제목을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부의 이전.
제가 사실 조마조마했던 게 그 책 제목을 2년 전에 냈었는데 출간을 누가 해버리면 제가 그럼 똑같은 제목을 쓸 수가 없으니까 사실 그거에 대해서 마음이 정말 불안불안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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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불안불안하셨었군요. 그래서 이 책이 나왔으니까 이제 한시름 놓으시고요. 특히 이제 우리 이장원 세무사님 같은 경우에는 토지뿐만 아니라 양도, 상속, 증여 이렇게 재산세제로 이쪽으로도 원래 상담 많이 하시고 실무 많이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잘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거고요. 제가 그 댓글에다가 본문 더보기에다가 이장원 세무사님 블로그라든지 유튜브 그리고 관련된 책 정보 이렇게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잘 활용하시고요. 이제 곧 저희 명사 초청 특강으로 이제 저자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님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